반갑습니다. 유튜브 돈되는 경매 티비 부산 대표 이십 년 경력 한울 송미선 실장입니다. 부산시 동래구 낙민동 재건축 진행 중인 동래한양 삼십일 평 아파트 경매 진행 중으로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단지는 뛰어난 입지 여건과 재건축 기대감까지 겸비한 곳으로 실거주와 미래 투자를 동시에 고려하시는 분께 추천드립니다. 부산 경매 아파트 동래구 한양 아파트는 입지, 인프라, 학군 삼박자를 갖춘 데다 재건축을 통한 미래가치까지 확보한 매물입니다. 실거주와 함께 자산 증식까지 고민하신다면 적극 추천드릴 수 있는 아파트입니다. 부산시 동래구 낙민초등학교 동측에 소재한 동래한양 삼십일 평 사건번호 이천이십사 타경 육만 천구백삼십사 매각기일 이천이십오 년 유월 사일 수요일 부산지방법원 부산 육 개에서 이 차 경매 진행됩니다. 최초의 감정가 오억 천오백만 원에서 일 회 유찰 매각저 가율 삼십 퍼센트 반영된 이 차 경매가 삼억 육천칠십만 원 칠십 퍼센트부터 시작됩니다. 경매 입찰은 해당 날짜에만 가능합니다. 반드시 입찰일자 이전에 문의해 주셔야 하며 본건에 대한 컨설팅 의뢰는 단 한 분만 가능하오니 궁금하신 사항은 먼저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동래구 아파트 경매 재건축 진행 중인 동래 한양 동일평형 매도 매물 사 점 팔억 고층부터 오 점 오억 고층까지 나와 있으며 경매 최저가 삼억 육천오십만 원 육 층입니다. 급매 가격 비교 시 시세차익 약 일억 이천만 원입니다. 최근 매매 실거래가 이천이십사 년 팔월 삼 점 사억 십일 층, 이천이십사 년 유월 사 점 구억 칠 층, 사 점 사육억 십 층입니다. 최고 거래호가 이천이십이 년 유월 칠억 이 층입니다. 최근 전세 실거래가 이천이십오 년 삼월 일억 십 층, 이천이십오 년 일월 일 점 삼억 십일 층 거래되었으며 매매가 대비 전세가 삼십 퍼센트입니다. 부산 경매 아파트 동래구 낙민동 한양 아파트 동국건설에서 시공하여 천구백팔십 년 사월 삼십일 사용 승인 받은 단지입니다. 최고층 십일 층 총 여덟 개 동 오백오십이 세대, 주차공간 세대당 일 점 이 대 총 육백칠십오 대입니다. 본건은 삼십일 평 팔 동 육 층 이 호이며 방 세 개, 욕실 두 개 남향 구조입니다. 부산 지하철 사 호선 낙민역 도보 삼 분 거리에 있어 출퇴근이나 자녀 통학이 매우 편리합니다. 또한 인근으로 부산 지하철 일 호선 명륜역도 있어 다중 노선 이용 가능한 장점이 큽니다. 시내 버스 노선도 다양해 동래 중심지와 서면, 해운대 등 주요 지역으로 이동이 원활합니다. 동래구청, 홈플러스, 메가마트 등 대형 생활시설이 단지 가까이에 있고 병원, 관공서, 문화시설도 밀집해 있어 도보 생활권이 완벽히 갖춰진 지역입니다. 낙민시장과 낙민공원도 인근에 있어 입주민의 실거주 만족도가 높습니다. 낙민초, 동래중, 동래고 등 동래 내 대표 명문학군이 형성되어 있어 학부모 수요가 꾸준합니다. 부산 대표 명문학군인 동래구 안정적인 학군이 갖추어져 있어 자녀 교육을 중시하는 실거주층에게 강력한 장점입니다. 동래구 아파트 경매 재건축 진행 중인 동래 한양 등기부 현황 총 채권액은 육억 칠천팔십만 원으로 이천이십이 년 일월 팔일 상속에 의해 소유권 이전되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삼월 삼십일 설정된 다온 컨설팅 대부의 근저당권 말소기준 권리이며 말소기준 등기 이후 설정된 모든 등기는 낙찰 후 전부 소멸됩니다.
부산경매 아파트 동래구 낙민동 한양아파트 법원 현황조사 당시 임대차 관계없는 인수할 보증금은 없는 경매 물건입니다. 폐문부재 등으로 거주자 등을 만날 수 없었으며 전입세대 열람원 확인 시 세대주가 존재하지 않습니다. 낙찰 후 인수되는 보증금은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이십 년 경력 한울경매 송미선 실장입니다. 최적의 낙찰가를 제안드리고 최고의 수익률을 보장드립니다. 경매 전문가와 함께 안전하고 합리적인 입찰 진행하시기 바랍니다. 경매 컨설팅 의뢰 시 권리분석 현장조사 입찰 및 낙찰, 대출 상담 어려운 명도저항 등 제반 내용을 확인하여 컨설팅 드리며 경매 진행 전과정부터 이주하시어 입주하실 때까지 도움드리고 있습니다. 본건에 대해 궁금하시거나 상담 필요시 언제든지 편안하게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사건번호와 상담시간 문자 남겨주시면 연락드리겠습니다. 위기 속 기회를 선점하시겠습니까? 내가 고민하는 동안 누군가는 입찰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부산 동래구 경매 아파트 또는 낙민동 일대의 매매나 급매, 전세 등을 고려하고 계신다면 이번 기회에 부동산 경매를 통해 저렴하게 취득해보심이 어떠신지요? 일 회 유찰되어 이 차 경매 진행 중인 동래구 낙민동 한양아파트 삼십일 평 아파트 낙민 일 구역 재건축 진행 중으로 실거주 및 투자가치 모두 있으며 급매보다 저렴한 경매로 도전해보시기를 적극 추천드립니다. 지금 전문가에게 문의하시기 바랍니다.